안녕하십니까, 풀꽃소년입니다. 오늘은 저희 모내기를 시작하는 날입니다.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모내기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이따가 모내기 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저희가 이번에 구매한 얀마 팔 조 이앙기입니다. 가격은 뭐 한 사, 오천만 원대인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 측조 십이 기, 또 약 치는 것까지 다 구비되어 있는 이앙기입니다. 팔 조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. 여덟 칸이라서 팔 조라고 불리웁니다. 팔 조 이앙기를 쓰면은 뒤에 두 개씩 열여섯 개, 앞에 여덟 개, 총 서른두 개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뒤모도를 해주는 사람 입장에서는 조금 더 수월하고 또 멈추는 시간이 적어서 일이 빨리 끝나죠.